어? 9시잖아? 난 몰라.
미간을 잔뜩 찌푸린 채 공책 위에 힘겹게 한 글자 한 글자 써내려가던 귀뚜라미 찌루는 시계바늘이 9시를 가리키자 연필을 내려놓으며 울음을 터뜨렸어요. 숙제를 다 못해서 혼날 생각을 하니 아직도 빈칸이 많이 남은 공책이 너무 미웠어요. 찌루의 울음소리에 거실에 계시던 엄마가 들어와 말씀하셨지요.
찌루야, 이러다 학교도 못 가겠다. 일단 학교에 가서 선생님께 다음부터는 숙제 잘 하겠습니다. 말씀드려보렴.
어휴, 그런다고 선생님이 봐주실 리 없어요.
그럼 어쩌니?
아침에 일찍 깨워달라고 했잖아. 엄마가 늦게 깨워줘서 숙제를 다 못했잖아요.
뭐? 아무리 깨워도 5분만 더 5분만. 한 게 누군데 그래?
몰라요, 몰라. 아휴, 엄마, 나 오늘 학교 안 가면 안 돼요?
얘가 정말?
엄마의 핀잔에 찌루는 어쩔 수 없이 가방을 메고 집을 나섰어요. 숙제도 못했는데 거기다 지각까지 하게 생겼으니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허겁지겁 뛰는 찌루 머리 위로 맑은 바람이 무심하게 지나갔어요. 저 멀리 풀숲학교가 보이자 사마귀 선생님의 모습이 아른거렸어요. 사마귀 선생님은 풀숲학교에서 가장 빠르고 가장 멋지지만 가장 무서운 선생님이기도 했지요. 사마귀 선생님은 늘 학생들에게
빠르고 정확하게 실수 없이 잘해야 한다.
고 가르쳤어요. 학교에 지각을 하거나 수업 시간에 딴짓을 하거나 숙제를 안 한 학생들은 사마귀 선생님께 따끔하게 혼이 나야 했지요. 풀숲학교 학생들은 사마귀 선생님 앞에 가면 한없이 작아졌어요. 학교가 가까워지자 사마귀 선생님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어요.
이렇게 해서 훌륭한 곤충이 될 수 있겠니? 저 친구 좀 보렴. 숙제를 얼마나 잘해왔니? 골고루 먹지 않으면 덩치 큰 친구들에게 밀릴 수밖에 없어. 다 너희들 잘 되라고 하는 소리야.
찌루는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어요.
하, 나는 언제쯤 잘할 수 있을까?
찌루는 조용한 운동장을 가로질러 교실로 허겁지겁 뛰어 들어갔어요. 그런데 뭔가 이상했어요. 교실에 사마귀 선생님의 쩌렁쩌렁한 목소리 대신 친구들이 웅성대는 소리가 가득했거든요. 찌루는 재빨리 자리에 앉아 짝꿍 개미 잉차에게 물었어요.
잉차야, 성채님 아직 안 오셨어?
아직 안 오셨어.
응? 무슨 일이지?
그러게, 나도 잘 모르겠어.
지금까지 결근은 물론 지각 한 번 하지 않는 사마귀 선생님인데 아직 안 오셨다니. 그때였어요. 아주 천천히 교실 앞문이 열리더니 달팽이 선생님이 두 눈이 달린 더듬이를 교실 안으로 쏙 내밀었어요. 그리고 느릿느릿 교실 앞으로 들어오셨어요. 선생님이 교탁까지 오는 동안 학생들은 모두 숨을 죽인 채 선생님을 바라보았어요.
여러분, 사마귀 선생님이 갑자기 개인 사정이 생겨서 학교를 그만두셨어요. 오늘부터 제가 여러분과 함께 지내게 되었어요. 우리 앞으로 잘 지내보아요.
교실 안에 조용한 술렁임이 일어났어요. 찌루와 잉차도 놀라움과 걱정과 반가움이 뒤섞인 표정으로 서로 바라보았어요.